안녕하세요.
뭔가 했다. 아, 미치게 하네, 진짜.
안녕하세요. 만났어요, 저희. 야, 니 만나니까 갑자기 더 떨려.
나도. 손이 떨린다.
그니까, 어, 야, 좀 막아줬다.
NCT 앨범 버전별로 하나씩 하나씩이요? 돼요? 어, 네.
근데 여기서 소리 못 지를 것 같아.
<laughs> 아, 소리 지를 수 있다. 지를걸? 뭐부터 뜯을까? 나 이거부터 뜯을래. 왜냐면 클래식터 나의 <laughs> 갈망이기 때문에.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해보자. 어, 잠깐만. 자.
안 비비고 뜯어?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어, 내가 손, 나 손걸로.
그래. 아, 니 뽑으면.
내 손으로 뽑은 걸로 하나만 뜯어야지.
그래.
제발, 제발, 제발. 왜 네가 난리야?
이제 지금 나왔다.
느낌 와?
어.
어, 갑자기. 아, 손이 너무 떨, 발발 떨리는데?
야, 어떡해. 아, 내가 해줄게. 근데 이게 뭔데? 이 사람 얼굴이야?
응. 누구야? 김도영, 김도영, 김도영. 야, 이거 없어. 누구야?
뭐, 어, 태형이다.
태형이, 태형이, 태형이.
미친, 미친, 미친.
잠깐만. 니가 왜 이렇게 날, 애가 뭐 색깔, 오씨!
아, 괜찮아. 아, 진정하자. 태형이다.
해찬이. 어, 잠깐만, 여기 있거든. 아, 해찬이 아니다. 아, 유타다, 유타.
오, 좋다.
잠깐만 기다려봐. 이제 끝이지? 역시, 역시 사실은 없고.
어.
아, 이거라도 있는 게 어디야?
아, 뭐야. 아, 너무 더워.
아, 유타 절대 안 올 것 같죠?
야, 아니다. 그래도 하나.
약간 느낌이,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야, 미쳤나. 내가 손에 땀난다. 아니다.
똑같나, 구성이? 왜 이렇게 한 방에 나오, 어, 저 김정우다. 개 이쁘다.
아, 나 진짜 정우 너무 좋아.
개 이쁘다.
이번 미쳤어.
어, 이거 유타.
와, 잘생겼다. 이거 진짜.
아, 제발.
아!
어, 아, 진짜 똑같다.
안 돼!
아, 짜증나.
안 돼!
문태일인 것 같은데? 아! 역시 절대 나한테 안 나오죠, 이.
맞네. 야, 이거는? 와, 정우 미쳤다.
없어? 근데 나 엽서, 엽서, 엽서 욕심이 딱히 없단 말이야.
왜, 왜, 왜? 야, 누가?
어, 없다, 없다.
저, 그냥 저기 갈래? 저기 가자.
그래, 그러자. 가보자.
아, 여기 말고 저기.
응, 저기 가자.
맞아, 맞아.
응.
그러자. 어? 저희 지금 <laughs> 파워스테이션 가요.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아, 이거 개웃긴다.
저, 저 그 정도로 떨리나요? 이게 야, 근데 이거 그거 뭐 있어?
야, 니 꼴
야, 나 이거 사지. 나 이거 너무 도라이즈.
아, 싫어. 맞죠? 싫어. 이래 것 같아.
잠시만, 나 뭐 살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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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랑 얘를 살까?
어, 솔직히 이거 진짜 안에가 예뻐.
나 지성이, 아, 미친 개귀여워.
정말, 정말 청순물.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야, 하나 더 뽑아야 돼.
아니, 일단 두 개만 사고 해.
자, 자, 알겠다, 알겠다. 오케이. 사러 가자. 사러 가자. 어.
나도 샀다.
그, 라이딩 검정 버전 하나랑요. 위고업 하나 주세요. 어. 네.
그래도 이왕이면 하나씩.
아니,
개웃긴다고.
아니, 내가, 내가 처음에 예쁜 버전 두 개를 산다.
맞지?
응.
솔직히. 아, 앨범 자체.
맞아, 맞아. <gasps> 도영이 너무 귀엽다.
미친, 그렇네.
아, 그냥 밑에 거 사라. 위에 거는.
이게 싫어. 이 동그란 거 좀 짜증나. 이거 해찬이 없어도 되거든.
그니까. 어, 아니요. 봉투 백 원인데 드려요?
여기 아닌가?
아, 괜찮아.
내 눈꼬리가. 어,
미안.
근데 여기 근데 여기 주변에 클래식 좋은 거 안 깨지?
저거? 빨리 뜯을게. 아, 약간 한번 뜯으니까 이제 별.
아니, 어, 오, 나 토 나올 것 같은데, 잠시만. 야, 오, 야, 잠시만.
김정우다.
아야, 니, 아, 어, 해요, 해요.
아,
자니.
아, 이거 하나 남았지.
야, 잠시만 기다려봐. 니 눈, 아, 내가, 내가, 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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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여기 해봐, 그럼. 괜찮아? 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아, 너무 티날까 봐. 이거 테일이, 오케이. 잠깐만.
어, 앨범을 자른 것 같아.
괜찮아.
어. <laughs> 근데 솔직히 앨범 볼 거 아니니까.
자, 좀 떨리니까.
아, 그렇다. 어?
이게 포커야?
아, 얘가 아니야.
아니야, 포커 아니야. 왜 뭔데?
포커야. 아, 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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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미.
대박.
아, 이제 끝, 끝. 아싸, 이거 이만큼 아쉽다.
아, 미친!
이거 똑같다.
아, 위에
아, 이거 똑같다.
아, 또 사야 되나?
진짜 기절이야.
미친 마크.
다 꺼낼까?
어.
아니야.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게 나 돼.
됐다.
이거 어디다 버릴 데가 없네? 그러면 어떡하죠? 또 살, 하나 더 살 순 없을 것 같은데.
하나 더? 아, 얘. 아.
아, 기절하겠다.
어떡하지?
아니, 너 드림 뜯어.
아, 해찬이 너무 예쁘다. 고, 고양이도 왔어. 아, 드림까야.
이 일이칠 와중에 혼자 드림 가고.
아, 잠시만, 잠시만.
아, 더워.
이걸로 볼게. 지성아.
<laughs> 여기 포카밖에 없어.
나 런쥔이도 좋아.
아, 포카랑 그 스티커. 스티커는 뭐.
나 런쥔이도 좋고, 지성이도 좋고. 어, 어, 뭐가 있다.
바로 나오지 않나? 여기 이해찬 진짜 예쁜데.
아, 이거 스티커 한번 볼까?
이거 스티커, 어.
하나, 둘, 셋.
그냥 똑같 다 있음.
아, 다 있어?
예쁜 거임.
아.
어? 내가, 어?
이거, 이거, 이거.
누구지? 나중에?
뭐야?
아니, 잠깐만. 진짜 니 호대가 개쩐다.
야, 나 진짜 런쥔잡인가 봐.
귀엽네.
이거 로고가 있나? 달려, 달려, 달려.
좋아? 아, 약간 최애는 안 나오는데 차애는 잘 나오지. 근데 잘 뽑는다. 나 여기서 잘 나온 적이 없어. <laughs> 여기서 사서.
아, 이거는 지성이가 뭔지 생각이 안 나. 지성아, 한번 드릴게.
진짜 손톱 개화려하다. 예쁜데?
지성아.
어, 서클 있네.
오, 제노, 제노, 제노.
제노, 제노, 제노. 아, 이거, 이거 예쁜데. 이거 이해찬도 예쁜데.
아, 이거 누구 몰라?
잠깐, 나 반응, 반응 개 거지 같이 하는데 어떡해? 해볼게.
해찬이 왔어요.
진짜 개 짜증난다. <laughs> 이해찬이다. 아, 진짜. 화난다. 아. 오, 왜 이렇게 잘생겼어?
대박. 근데 오, 나는 지성이를 못 뽑나 봐. 아, 지성이 한 번도 뽑은 적 없어.
나도 해찬이 한 번, 한 번 뽑았다.
괜찮아.
다 떠나가시네. 끝. 끝. 아, 예쁘다. 그거여도 상관없어요. 그거 드려도 돼요?
감사합니다.
예쁘다.
어.
좋았어. 뭐라도 있는 게 낫지.
저 이거 살 거예요. 이게 퓨처. 간다. 그니까. 헬로, 아니, 그 퓨처 버전으로 하나만 주세요. 이공이공이요? 아, 아 아니, 아니요. 드림. 헬로 퓨처요? 네.
박지성.
아, 지성아.
박지성. 아, 너 비벼라. 이건 비벼라. 까먹지 말고.
이걸로. 지성아.
지성비요.
이태민, 이태민, 이태민. 지성아 나올 거지? 지성아. 제발 좀 나와줘.
일이칠 밭에서 <laughs> 드림 까고 있는 거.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시원하가 기다린다.
칼 없어도 돼? 어, 그걸로 까도 돼.
그냥 이걸로 할게. 아, 진짜 박지성.
이거는 그냥 그것만 속 빼. 안에 그건 빼지.
아, 그래, 그래.
어.
아. 그럼 일단 덕질부터 볼게요.
어.
아, 재민이다, 맞지?
<laughs> 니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이거, 그거 하게 돼도?
아, 여기서 제발 지성아.
아!
나 있어.
심지어 있어. 자, 잠시.
아, 박지성.
아, 이거 뭔가 런쥔이, 런쥔이 필이다. 오! <laughs> 맞췄다. 야, 이거 예쁘다.
예. 아, 그니까.
보헤미안.
아, 진짜 그럼 이거 제발 런쥔이.
하나 남았지? 아, 아, 폴라도 있잖아.
어, 맞네, 맞네. 폴라 먼저 봐봐.
아, 지성군 진짜 짜증난다. 우리 이렇게, 이런 거 주고, 씨, 이런 거 주고. 봤어?
나 이거, 어, 제노.
어, 이거 예쁘다. 어, 배터리가 없네. 어, 이거 예쁘다.
제노.
아, 이제노 잘, 이제노 진짜 잘.
아, 진짜 제발.
이제노가 약간 위협하고 있다, 지금. <laughs> 어째, 개 예뻐.
야, 나도 약간. 어.
아니다, 뒷면이다, 뒷면.
아니, 아니. 아, 진짜 마지막이다. 제발. 누굴 것 같아? 나 지성이.
약간, 그거는 그냥, 그냥 달, 셋?
하나, 둘, 셋.
우와, 재민!
아, 잠시만, 나 재미.
응불새, 재민이가 왔어요.
아야, 박지성. 밥 먹으려고요. 바이. 사랑은 자애다.
다해다.
진짜 자애다. 진짜 자애.
제가 해찬이 도와주고 떡볶이 먹으러 왔습니다.
아, 그래.
오, 갬성.
짠. 선물. <laughs> 여기야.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맞지?
이거 되게 딱 잘생긴 사진만 어떻게 딱 이렇게 귀엽고 이다.
맞지, 맞지, 맞지? 맞아.
좋아, 좋아.
잡아줄게.
뜯어보자. 실물을 실제로 봐야지.
편지 썼어. 짧은 편지 썼습니다.
얘 보여줄 수 없다.
<laughs>
아이. 진짜 공부하기 싫은 거 개티난다.
맞지?
몇 달러?
예, 많이 먹, 어, 보여.
보이나? 내가 여기 있어야 되잖아.
아니, 아니, 더 앞에 와도 돼. 예, 많이 먹어.
예, 많이 먹어.
옴냠냠냠냠.
냠냠냠냠. 나도 나도.
이제 반대로 <laughs> 돌리기. 이제 진짜 먹기.
아, 해찬이도 오늘, 해찬이도 오늘 맛있는 저녁을 먹었길.
우리 지성이도 진짜 오늘 하루도 행복했길.
애기들 맛있는 거 먹었길.
사랑한다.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누구 구하세요? 네. 태용이만 그 버전 같은 버전.
똑같은 거.
혹시 이거 제한이 있어요?
네.
아, 재현이가 없어요.
아, 재현이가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신기했다.
아, 잠시만.
대박.
나 멋있지? 아, 잠시만요, 여러분.
어떡해.
제가 해찬이의 품에 안겨졌습니다.
아,
교환 성공.
어, 어.
와, 진짜 성공했다. 솔직히 못할 줄 알았어.
나도.
맞지?
약간 기대를 일도 안 해. 그러면 나는 마크도 가지고 해찬이도 가졌네?
미쳤나봐. 그니까. 아니, 미쳤나봐.
볼까? 오타쿠샷? <laughs>
진짜 걔 오타쿠.
보자.
와, 예.
결말, 역시 마무리가, 마무리가 중요해.
아, 그니까. 행복하니까. 이게 행복한 날이야, 그러면 오늘은. 최고, good, good. 저희 지금 이렇게 무겁게 이제 <laughs> 지웠어요.
예, 예.
예.
멀었다.
진짜.